안녕하세요. 타이거입니다. 해리포터 마법사의 돌 영어 원서 쉬운 설명 독해 33번째 시간입니다. 영어 정보의 비법은 매일 반복하는 겁니다. 앞에 보시고요. 두 줄인데 길어요. 그리고 마침표가 없네요. 여기가 마침표가 있네요. 네 줄이고, 그죠? 네 줄이고, 네 줄이 한 문장입니다. mind까지, he부터 mind까지가 한 문장입니다. 여기 이제 줄로 나눠 놓은 게 의미 단위가 이렇게 구분이 됩니다. 이거 공부하실 때 어떻게 하라 그랬죠? 이 A4 용지를, 그죠? 가로로 길게 쭉 놔두고 이 문장을 가로로 길게 밑에 줄로 내려가지 않게 쭉 이어 써놓는 게 좋다 그랬습니다. 이건 얘는 길어서 다 못 쓰겠네요. <laughs> 그러면 여기까지 한 줄로 쓰고 그 밑에 줄에 또 이어서 이걸 쓰면 되겠습니다. 좀 띄어서요. 바로 붙여 쓰지 말고 공부 그렇게 하시는 겁니다. 분석을 해야 되겠죠. 그죠? 분석하려면 단순화를 시켜야 되는데 이게 막 바로바로 밑에 줄 내려가 있으면 복잡해서 보이질 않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소리내서 한번 읽어볼게요. 소리내서 읽으셔야 됩니다. 시작. He dashed back across the road, hurried up to his office, snapped at his secretary not to disturb him, seized his telephone. 한 번 더. He dashed back across the road, hurried up to his office, snapped at his secretary not to disturb him, seized his telephone. 제가 보면 뭐 동그라미 칠 때 있고 네모 칠 때 있고 이래요. 다 의미가 있어서 하는 거니까 같이 하시는 게 좋아요. To 뭐 동그라미 여기 보시면 이제 전치사에다가 동그라미를 치고 to 부정사 뭐 이런 거에 네모 칩니다. 그리고 과거형에도 제가 이렇게 네모를 치죠. He dash, dash가 돌진, 돌진하다라는 뜻입니다. He dashed back, back은 뒤로 오죠. 다시 왔던 길로 dashed back, 돌진했습니다. Across 가로질러서 the road, 길을 가로질러서 길 건너와서 지금 뭐 샀죠, 그죠? 빵 사지 않았나요? Hurried, hurry up이죠, hurry up. 원래는 y인데 y를 i로 바꾸고 ed 붙였습니다. 서둘렀습니다. 어디로? To his office, 그의 사무실로. Snapped at his secretary. Snap at 하면 뭐뭐에 달려들다, 뭐뭇을 물다, 뭐뭐에 잔소리를 하다. Snap이라는 단어가 획 잡다, 획 잡다, 덥석 물다, 달려들다, 짤깍 소리 내다, snap, snap 하는 소리가 여기서는 이제 영어 미국에서는 이제 짤깍 짤깍, 그죠? Snap 하는 소리를 영어로 snap 이렇게 <laughs> 표현했습니다.
요거에 이제 snap at이 되면 뭐뭇에 달려들다, 뭐뭇을 물다, 뭐뭐에 잔소리를 하다. 그러니까 그의 secretary는 비서죠. 총무란 뜻도 있습니다. 그의 비서로 뭐죠? 달려들었고, 그리고 not to disturb him. 뭐 하기 위해서? Disturb는 방해하다죠. Disturb, 방해하다. 그를 방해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를 방해시키지 않기 위해서. to부정사의 부정입니다. to부정사의 부정이에요. to부정사 앞에다 썼습니다. 그를 방해하지 않게 하려고 그의 비서에게 달려들었고, 그죠? 뭐 좀 잔소리하고 막 이렇게 지나간 거죠. 그리고 seized, seize가 잡다입니다. 갑자기 잡다 또는 붙잡다, 체포하다. 경찰이 체포하다 할 때도 seize를 써요. His telephone, 그의 전화기를 잡았습니다. 이때는 이제 핸드폰이 없었으니까 그냥 전화기, 일반 전화기를 잡았습니다. 이런 뜻이에요. to부정사가 나왔는데, to부정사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죠. 뭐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닌데, to부정사 같은 경우는 이제 문법 집중 설명 영상에서 제가 좀 자세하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 밑에 보면 이제 해리포터 영상 모음 링크가 있는데요. 거기 가시면 이게 33번인가요? 요 밑에 보시면 문법 집중 설명 영상이라고 있어요. 그리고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 알림 설정, 댓글도 달아주시고요. 구독 옆에 가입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해석할게요. He dashed back. 그는 뒤로 돌진해 왔던 길로 돌아갔습니다. Across the road. 길을 가로질러서 돌아갔습니다. Hurried up. 서둘렀습니다. To his office. 그의 사무실로 서둘러 갔습니다. Snapped at his secretary. 그의 비서에게 달려들고, 그죠? 잔소리를 했습니다. Not to disturb him. 그에게 그를 방해하지 않게 하려고. Seized his telephone. 그리고 뭐 했어요? 그의 전화기를 잡아들었습니다. 잡았습니다. 라는 뜻입니다. He부터 telephone까지 소리내 읽으면서 뜻을 생각합니다. 시작. He dashed back across the road, hurried up to his office, snapped at his secretary not to disturb him, seized his telephone. He dashed back across the road, hurried up to his office, snapped at his secretary not to disturb him, seized his telephone. 이어서 문장 이어서 나가죠. 읽습니다. 소리내 읽습니다. 시작. And had almost finished dialing home number when he changed his mind. He had almost finished dialing his home number when he changed his mind.
그리고 had finished. Had finished. Almost는 거의입니다. Had 플러스 과거분사. Had 플러스 과거분사죠. PP라고 씁니다. 과거분사를. 이게 이제 과거 완료라고 하는 건데 이것도 이제 문법 집중 설명 영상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이 거의가 부사인데 부사를 왜 괄호를 쳤느냐? 이걸 빼내도 문장 분석에, 그죠? 오히려 빼내는 게 오히려 문장 분석하기가 마음이 편해요. 그리고 부사라는 건 아주 부가적으로 들어가 있는 품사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은데, 이 문장을 조금 이제 강조하고 싶거나 뭘 좀 특정하게 어떤 부분을 한 부분을 강조하거나 그리고 좀 자세하게 얘기하고 싶을 때, 그리고 부정을 하고 싶을 때 쓰는 게 부사인데, 여기서는 거의 라고 그죠? 좀 강조한 느낌이죠. 거의 끝냈습니다. 뭐를요? Dialing 하는 걸 거의 끝냈습니다. 이 다이얼 돌리는 거죠, 전화기. 지금 뭐 버튼을 누르지만 옛날에 이렇게 뚜룩 돌렸죠. 그의 home number를, 집 전화번호를 거의 다 돌렸습니다. When 뭐 했을 때? Changed, 바꾸다죠? 과거로죠. Changed니까 changed, changed 이렇게 발음해요. 그의 마음을 바꿨을 때, 뭐, when은 뭐뭐 할 때입니다. 뭐뭐 할 때. 요거 이제, 뭐 이제 접속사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뭐 when 주어 동사죠. When 주어 동사. 요것도 이제 문법 집중 설명 영상에서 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이어지는 문장이에요. 그는 가로질러서, 그죠? 길 가로질러서 사무실로 서둘러 갔고요. 그리고 비서를 밀치고 그를 방해를 못하게 하려고, 그리고 그의 전화기를 집었습니다. 그죠? Seize가 집었다. 그리고 거의 끝냈습니다. Dialing한 전화기 돌리는 걸, 그의 집으로 전화 거는 걸. 뭐 했을 때? 마음을 바꿨을 때. 이 얘기는 안 걸었다는 얘기죠. 그죠? 거의 다 돌렸을 때 멈췄다는 얘기입니다. 마음을 바꿔가지고. And부터 mind까지 소리 읽으면서 뜻을 생각합니다. 시작. And he had almost finished dialing his home number when he changed his mind. 한 번 더. And he almost finished. And had, 다시, and had almost finished dialing his home number when he changed his mind. 영어 정복의 비법은 매일 반복하는 겁니다. Thank you.